이야.
이게 이제 삼십오 년, 제가 한 삼십, 네.
너무 여기.
저기 삼십오 년 전. 처음에 이제, 뭔가
아, 요게 정오당.
다 전부 정오다.
아, 여기 다 정오당이네.
전부 정오다.
예, 정오. 오, 너무 멋있다.
어. 그 이제 요즘 와서 이제 박탈된 것이 이제, 이제 최근의 작품이 요, 요, 요 작품이고.
아, 제.
이거는 이제 아버님 시대 작품들.
아, 여기에요?
예, 조선 사기들.
이게 이제, 이게 백토로 만드신, 백토?
예, 배, 그, 사토.
사토, 백토.
어, 사토로.
예. 이게 목단, 그, 모란.
예, 뭐, 모랑.
음. 그 까치호랑이에요?
예, 예.
바보.
바보랑인데, 그래도
좀 해학적인 것 같아요.
예, 예, 재밌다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아직까지 연구, 개인방법 정신이 안 됐는데, 자기네가, 어, 그거를, 저거를 제 앞에다가 기증해주면 정신하겠다 해서 제가 기증해서, 이제, 기증을 했어요.
야, 이거 대영박물관에 기증했어요?
기증했는데 아직 정신 안 됐고.
아, 기증 안 됐고. 에, 요게 지금 두 개, 여기 이제 여기, 에, 관음리에서 나왔, 예, 관음리에서 출토된 거를 다 이제 보관하신 거고.
여기 옛날 사기들입니다. 관음리에서 출토된 거. 네. 이거, 요건 철화고, 요건 철화고.
예. 아, 요거 철화, 이게
예, 철화는 지금 이게나 이게 바뀌었죠?
포도 철화는.
예, 이건 파도고.
예, 이제 소더비 경매에서 철화백자하고 거의 재현한 거하고 좀 비슷한 작품이신 것 같아요.
예. 예.
굉장한 우리나라 국보 재산이죠.
예. 예.
철화, 철화백자.
여기 이제 저희가 마흔두 살까지, 이, 저기서 작업을 하던 가마.
예. 아, 저게 망댕이 가마죠?
지금은, 맨 망대예요. 몽댕이 전부 망대예요, 그냥.
음, 몽댕이, 몽댕이 지금 망댕이. 이것도 바보호랑인가요?
예, 다 똑같은 거지, 저짝들이 다.
이것도 철화, 철화.
철학, 철학이에요.
예.
분청, 철학이 철학. 이건 다양하게.
음, 아, 이게 다랑아리.
예.
예, 이게 지금, 음, 다랑아리네요.
예.
이게 지금 소더비 경매에서 지금 육십몇 억.
음, 그렇지. 그 이제 우리나라 조선시대, 뭐, 우리 할아버지가 만든 작품도 그 정도 아니겠나. 옛날에는 그 새로 안 해놓으니까.
예.
그런데, 막 열일곱 점인가 남았다 하더라고요. 전 세계에.
이 용, 용, 그 하신 거죠.
네, 용.
철화로 이것도 다, 예, 백자 철화.
철학, 백자 철학.
음. 아, 여기, 여기, 저기,
이거는 이제 예.
우, 우남?
우남.
우남 김경식.
예.
그렇죠. 요 분청, 저거.
예, 분청.
요 용이 지금 여기 아드님 작품이고, 여기 지금,
예, 아, 지금 이게 아들, 제 작품이 요 아들.
예, 근데 굉장히 그 전통 계승한 것처럼 한 바퀴, 한 바퀴처럼 제가
뭐, 그대로 뭐, 예. 음.
이거는
그거는 저기 구리감으로 해가지고, 어, 그 이제 동화액자를 하는데, 어, 구리감으로 해서 일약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제 구리는 빨갛게 나오고, 철은 이제 검게 나오고, 검게 나오고.
저기 우리 저기 아버님
아버지, 우리 아버지. 이, 이 사진은 돌아가시기 한 일 년, 일 년 전 사진이고, 저는 돌아가시기 한 사, 오 년 전 사진이고.
많이 닮으셨어요.
네?
선생님 많이 닮으셨어요. <laughs>
원래 나 시험 길려면 우리한테 많이 닮은 것 같아. 내가 시험을 귀찮아 안 길래 그렇지.
네. 예.
근데 우리 삼형제인데, 보는 사람들이 내가 아버지 제일 많이 닮았다고 그러네.
예. 저기 우리 아드님 자완. 요거 자완은
예. 뭐 조금만 잘.
예. 분청사기 어문 장군 편병 요 상패 받은 요 상, 상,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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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정수공예 때문에 장려상 받았다.
예, 정상, 예, 요게 지금 분청사기 어문 장군 편병.
예, 분청사계 어문장군 분. 거기가 이제 배, 배가 위로 가는 그림이 있거든.
예. 예. 요거는, 요것도 다 남아요.
다. 예.
선생님, 요거 차 주전자, 차.
아, 차, 차가, 차 우려내는 물, 물주전자.
예. 차 우리는 물 주전자죠. 음. 어, 요거는 진짜 멋있다.
옛날 광주 분원에서 그걸 갖다가 배로 실어다가 그거를 디들방에 빻아가지고 빻아가지고 그래 그거를 이제 앙금을 앉혀가지고 그릇을 만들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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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는 점력이 많이 없을 텐데.
전력도 괜찮은 것 같아요.
좀 우리 한국의 이 문화예술을 좀 한국적으로 좀 더 높여서 이 좀 만들어 보자. 그런 취지가 있어요, 우리 문화예술이. 그래서 첫째로 제일 기획특집으로 꼽은 게 도예. 도예 중에서도 사, 사실 도, 도예, 저 요즘 이 층 가면 막 생활자기 많잖아요.
음. 네.
그런, 그런 공장이 수십 개 되는 공장보다 좀 더 희귀 가치성 있는 분들로 해서 하자.
음.
그래서 이제 제일 먼저 한 거고, 좀 하다, 그게 인터넷으로 좀 많이 가고 저거 하다 보면은 아마 이제 좀 더, 이, 이 도자기만 봐도 예, 배부르겠다.
음, 잠깐 만드는 사람 보이죠?
한번 저기
어. 김태후?
예, 됩니다.
예, 되는 거예요.
예. 아니, 인터넷, 인터넷 그 문화는 우리 한국의 최고 수준이에요.
이 인터넷님이 신기하네. 예, 아이티, 예, 일 위.
예, 예, 예. 예, 영국 뭐 이런 데 유럽은 아주 우리 되면 많이 떨어졌어요.
음. 예, 우리나라가, 예.
어, 잘 아시네요.
어.
그거는 느리서 그래.
그거는 그만.
인터넷 고장 나면 며칠 돼도 안 올리거든.
음.
네, 지훈이 나네.
지훈이 있어야죠.
우리 좀 있을 거니까.
응?
음.
이제 홈페이지를 그 영남대 홈페이지를 이제 한번 좀 배워가지고 한번 운영, 운영해 보려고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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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셔요.
어, 가마, 가마, 뭐, 낼 때 그러면, 뭐,
그러면 그러면 더 좋고.
음.
불 뗄 때 그러면, 아, 이제 내일 이제 가마 불 뗍니다. 운영 한번 보세요.
예. 전라도는 문화예술은 전국에서 저, 이렇게 전국에서 전라도가 제일, 예, 그쪽에서 많아요.
예. 예. 예, 전라도 사람들이 그 재주꾼이 많아요. 재, 재주꾼이 많아요. 그 우리, 우리는 경북은 우리 이제 국가문화재가 기능
음. 유기장,
유기장.
보유자가 여기가 노크르, 노크르,
그, 유기장.
아, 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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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노코르.
유기자. 또 전통장 김동학, 그 옛날 화살통, 화살통 기능 보유자.
아, 예, 예, 예.
예, 예,
화살통.
예.
전통장 김, 김동학.
김, 김동학, 예, 음, 전통장.
예, 또, 어, 그 순서대로 가자면 그 다음에 사기장 김정옥.